어유 이거를 쏴주면 오오오오오와 적들 왜 이렇게 많지 죽어라 네 예, 쌤님 피에로님 많이 하세요 휴. 그래도, 원이나2 때에 비하면, 되게, 키행 구역 고속이동 장난조라. 어, 요번 커스텀 재킷을 착용할 수 있습니다. 키행 구역은 더 이상 통합보안부가 선천하지 않습니다. 이게 고속이동이란 게, 각 구역마다 이렇게 킥, 이게 뭐라고 해야 지 패스트 트래블? 빠른 이동을 가능하게 해주나봐요. 고속 이동하고 싶은데 갈수 있는 곳이 없지 뭐... 딴 데가 없는데 아무튼 좋아졌군 야 경찰들 바로 보내아 이것도 서브 미션일까요? 그... 경찰들을 제압하면은 악성향이 좀 올라가는 소에도 있었죠. 경찰 살해, 경찰 제거. 하나 더 있나? 예, 마녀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이런 막힌 구조물은 건너가지 못하고 이렇게 위로해서 돌아가네요. 지금 입고 있는 옷이요? 아니요저 그거 뭐야 저기 뭐야 예구 예약 구매하면 주는 것 같은데요 이거 범죄기록 강금 위반 뱅쿠버 규정 위반 기물파손 미미한 기물파손 체포부릉 8비트 조스 <목소리> 오락실 <목소리> 이그지스트 요원 응. 음. 근데 다 복장이 비슷비슷해. 그냥 등에 있는 마크만 다르지. 똑같네요. 자, 아무튼. 여기는, 이제. 코스튬 자체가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복장이 완전 팍 바뀌어버리는 게 아니라고요. 뭐야? 어이 근데 건물들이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그렇게 뭐 화려하게 펑펑 터지고 그러진 않데요. 너무 많은 걸 기대했나? 엄청나게 터질 줄 알았는데, 뭐 지형 질문이 완전히 변하는 정도로 싸우게 될줄 알았는데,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아직 초반이라 그런가? 포로브 사이프트론 언제 게임을 진지할 수도 있죠. 예, 수고하셨습니다. 여기인가? 오픈월드 게임의 단점. 메 미션 안 하고 다른 걸 하고 놀게 된다. 근데 뭐, 인포머스 2도 하긴, 후반 가야지 좀, 그럴싸한 스킬들이 생겼지. 아이씨, 못 매달려, 이걸. 뭐야? 야 저기서 쏘네. Holy crap. 와, 모노레인에 치워도 죽지 않는다. <laughs> 누가 유리 몸이라고 했는가? 안 죽잖아. 이 구역이 그렇게 나눠져 있어가지고 아마 안 죽을 거예요. 저기 간다. 야, 저기 이쪽으로 올 텐데 어디 가지? 아, 좋았어. 여기 좀 떨어졌나? 으으. 자, 구역 점령. 하나는 완료. 키는 0%까지 완료했습니다. 뭐 여기는 맨 미션 좀 하죠. 여기하고 양한 김에 업그레이드 좀 할까? 랫더미 미사일이면 뭘까요? 애쉬 뿌! 어. 흡수! 바주카 타난두 음.. 저런식으로 연기에 흡수하면 흡수되는 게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 다 가기 전에 스프레이 좀 뿌려볼까 머리 밀기 이제 앙치즈님 안녕하세요 스프레이 스크래... 자야 이거 계속 하다 보니까 익숙해지네 이렇게 하고 오오 예, yeah, 이거 계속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또 나름 재밌는 것 같기도 해요. 지금 패드를 세워가지고 이렇게 흔들고 있군요. 옆으로, 그러니까 눕힌 거지. 저, 3월부터 다시 방송하기 시작했는데. 어쨌든, 반갑습니다. 하나 더 남았어. 검은색. 야, 근데 이런 거 만들기 쉽지 않을 텐데 이거 가지고 마스킹도 잘하네. 지금껏 능력이 좋아. 밑에. 어어어 잔디 깎기? 범죄자로 승격됐습니다 무업자로 되는 것을 한발더 다가왔습니다. 이제 범죄자군요. 지금 파란색 새가 조금 작아진 것 같은데. 무통장입금요. 자동 이체는 안될 건데요. 바로 컨트롤이. 와우, 앙치님 초콜릿 얻게 감사합니다. 스페이스 니들 매백을 타고 오십시오. 이거? It's a nice day. I'll just climb to the top. No, no, no. Don't be crazy. Hey, yeah, yeah, so man. Right, it's not crazy. Awesome. It's awesome. Oh, 오우, 이런 식으로 yeah, 올라가는 구나. Hey, Reg. Hypothetical, you know, uh. theoretical, totally what-if question here, but 이렇게 해서 매달려야 되는데 방금 총 맞았는데 어디 매달릴 곳이 여긴가? t 우 아, 저쪽이구나. 피스4가 지금 물량이 있나 모르겠네요. 인퍼머스 번들 뭐 그게 나왔을 것 같은데. 이상한 일이 있네요. 그런 일이 있어요? 와, 이번엔 전선도 타고 가요 오호, 오호. 오호. 야, 갑자기 어셀 신크릿이생각났데 Guys got all their weaker powers from Augustine, so maybe they can't pass them on, even to you. So you're saying we have to Read you loud and clear? Don't push it, and next time, don't lie to me, okay? Trust your brother. Ah, Choki Rogalem and Chokro Edana. Oh, Mona Monga Telmo. 그우어 바이 더우우우우 우. On the phone. And y 다시 올라갑니다. 예, 큐튜브 안 안녕하세요. 그러게요. 돈을 안 보냈는데 어떻게 입금을 하긴 했다는 얘기가 나올 수가 있지? 와, 근데 진짜, 손 떨린다, 여기. 뭐, 이렇게, 높은 데들 높은 구조물을 만들어놨대? 지금, 저, 뭐야, 그거, PS 플러스 유저한테는 약간 할인해서 팔고 있을걸요? 지금 4만, 얼마더라? 4만 8천원인가? 예, yeah, 오늘 밤에 냈습니다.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구나. 디엘판으로 사면 좀 싸요. 아쉽게 됐군요. 음, 그운드제로 사셨구나. 아쉽게도, 어쩔 수 없지. 어차피 이건 뭐 나중에 가도 팔잖아요. 와 진짜 이걸 기어서 올라왔네. 잠깐만, 여기도 적들이 있는 것 같은데. 뒤로 가자. 음, 지금 당장 하실 필요 없잖아요. 좀 이죠. 게임 자체는 괜찮은 것 같은데 우와여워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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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올라가지? 아유 뭔가 타고 올라갈 만한 게 이쪽으로도 안 가지고 와 Time to gouge out the eye of the needle. And that must be what holds it all together. What the hell? Whoa! Well, I haven't seen you before. rich man, they got a small army of Good. They're in the right place. Or that they Ooh. really don't like other people playing with their stuff. on, focus, Delson. Do you see any way to take down the communication Yeah, yeah, there's this, uh, anchor. They can hold all the antennas in, in place. 오, 아 발을 묶이는구나. 하지만 계속 움직이면 상관없겠죠. 지저라. 연기 흡수 네, 예, 피드백 손님 안녕하세요 으우우 죽겠다 안돼안돼안돼안돼안돼안돼안돼안돼 연기만 흡수해도 어느정도 자, 위에 있는 애들 부터 처리를 좀 하고 이런 건뭐 이벤트 전이니까. 근데 적들이 자꾸 보충이 되는 것 같아요. 아이고아이고 밥소사. 앵커로 지탱이 되고 있다고 그거부터 부수란 얘기였나. 이. 음. 어떡하지? 이거를 좋아 밑에 둘 좋았어 삼촌왕님 안녕하세요 네 개별 11인님 안녕하세요 개별 11인이면 그건가? 건가? 우네 이기는 좀말 많았었는데 짰다 저야 감시 장비를 고정시키는 앵커를 파괴시키십시오. 이거 얘기인가요? 아닌데. 앵커아 이거군. 아, 새로운 파워를. 얻어서 오, 케이이 표정 너무 웃기다엘에이 표정 너무 기다려. 오, 이표 오, 이이 너도 죽어 임마 악한 카르마 스트릭 표시기 일정 시간 설사를 멈춘 스트릭이 끊깁니다 표시기가 가득 차면 밑으로 눌러 궤도 투하를 사용하십시오 안되나? 모잘라서 안되는구만 아 그래서 이게 표시되는구나. 다 죽이라고. 게 g 트와사용 e a 사용, 우와. 이 t 식으로. Get